바울이 어느 날 도망간 그리스도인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의 영광을 보고 음성을 딱 듣게 되죠. 눈이 멀어 3일 동안 시건을 전폐해요. 누워 있었어요. 움직이지 못하고. 왜요? 자기가 그토록 부정하던 예수님의 십자가를 봤으니까. 근데 자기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딱 서니까 뭐가 보이냐? 자기 의의 실패가 보이는 거예요. 내가 어떤 사람인지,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지, 자기 안에 더러움, 추악함, 수많은 야망, 탐심이 얼마나 가득한지 보여요. 그래서 십자가를 볼 때마다 저기가 내 자리인데, 내가 달려야 할 곳인데. 그래서 그 예수님의 처참한 죽음 앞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거룩과 의로우심이 드러나는데, 그래서 바울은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나는 육체적 배경, 자랑할 만한 엘리트의 삶을 살았지만 그 어떤 것도 자기를 구원할 수가 없구나. 여러분, 배설물처럼 여겼다는 건 뭐냐면 그건 무가치한 거야 이 말이 아니라 자기가 가진 그 어떤 것도 십자가 앞에서 구원의 이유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그거를 의지하지 않겠다. 그게 배설물처럼 여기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우리의 육체를요, 배설물처럼 여기지 않으면 절대로 주님을 믿을 수 없어요. 세상의 배경, 돈, 힘, 명예, 지위, 권력, 그 모든 배설물들이 내려져야, 나의 자랑이 안 돼야 예수님만이 나의 자랑이 될 수 있는 거예요.